베트남 정부는 코로나로 인해 생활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영세 자영업자들과 기업에 대해 그동안 미뤄두었던 코로나 지원금을 풀면서 서민들의 삶을 개선시키고자 안간힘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한국만 보더라도 지원금이 풀리면서 순식간에 부동산과 물가가 올랐었는데요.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지원금이 풀리자 순식간에 물가가 상승해 서민들의 삶을 개선시키고자 하는 베트남 정부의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베트남은 유가의 고공행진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상승 등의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해 베트남 물가는 말 그대로 떡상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엄청난 기세로 상승하자 안 그래도 서민들은 코로나로 인해 생활이 힘들어졌는데 기름값도 오르고 시장의 과일이나 채소값도 천정부지로 치솟는 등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고물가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베트남 상황을 이용해서 한국은 오히려 대박이 났다고 하는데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의 물가 상황이 공산당의 뜻과는 반대로 흘러가자 위기를 느꼈는지 베트남 공산당은 고물가를 잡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고환율을 잡기 위해 중앙은행에서 갖고 있던 달러를 시중에 대량으로 풀기 시작했고, 생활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기름값을 잡기 위해 기름에 포함되어 있는 각종 세금을 깎아주는 등 베트남 공산당은 나름 머리를 쓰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베트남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길거리를 건너려고 보면 오토바이들 때문에 겁이 나서 건너지 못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베트남은 오토바이가 주 이동수단입니다. 오토바이가 없으면 이동을 할 수도 없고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오토바이에 사용되는 휘발유의 사용량이 상당하다는 뜻인데요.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달러를 풀던 말던 상관없고 휘발유 값이 오르면 바로 현실 생활에 체감되어 생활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은 베트남의 원유가 매장된 곳이 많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베트남은 생각보다 많은 원유 매장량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원유 매장량을 갖고 있지만 베트남의 정유공장은 공기업인 석유가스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단 두 곳뿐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곳마저 제대로 운영을 하지 못해 베트남 자체에서 정제하여 공급하는 것보다 정유를 수입해서 베트남에 공급하는 게 더 많은 실정입니다. 베트남이 정유를 수입하는 나라는 여러 곳이 있는데요. 그중 한국에서 엄청난 양의 정유를 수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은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인데 한국에서 대량으로 정유를 수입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아이러니하기도 합니다. 만약 한국의 원유가 매장되어 있었다면 그야말로 초강대국이 되었을 것입니다. 한반도 공룡들은 석유도 안 만들고 뭐 했는지 참 아쉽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베트남에서 고물가의 원인 중 하나는 휘발유 가격의 폭등입니다. 베트남에서 일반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칠백오십 원에서 리터당 천칠백오십 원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생필품 같은 휘발유 가격이 치솟으니 서민들이 못 살겠다 아우성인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민심의 위험을 감지했는지 베트남 정부는 휘발유에 붙던 유류세 및 지방세를 대폭 줄이면서 휘발유 가격을 리터당 천사백 원까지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방법은 임시방편일 뿐인데요. 결국 베트남 정부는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가격 경쟁력이 있고 우수한 품질의 한국산 정유를 대거 수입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베트남 매체 브이엔익스프레스에 따르면 베트남이 올해 들어 수입한 정유 제품은 오십육만 톤으로 금액으로 환산하면 오십구억 오천만 달러, 한화로 약 칠조 구천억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한국산 정유 제품의 수입 규모는 이백십칠만 톤으로 약 삼조 오백억에 달하고 전년 동기 대비 구십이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역시 한국의 도움 없이는 베트남 경제가 돌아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의 정유 제품 수입량이 대폭 늘어나게 되면서 한국이 최대 수혜국으로 수조 원대의 이득을 챙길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베트남의 원유 매장량은 사십사억 배럴로 추정되며 글로벌 원유 매장량 순위에서 이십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유를 가지고 기술력이 없어 제대로 된 정유를 만들지 못하고 있으니 정말 한심해 보이기만 하는데요. 앞으로 베트남에서 생산되는 정유의 양은 지금보다 더 줄어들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먼저 베트남의 원유 생산량은 빠르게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현재 베트남 최대 유전인 바토 유전은 베트남 전체 원유 생산량의 약 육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나 매장 자원이 빠르게 감소하는 상황으로 바토 유전의 생산량 감소분을 상쇄할 새로운 유전의 발견 없이는 베트남의 원유 생산량 감소는 앞으로도 불가피할 것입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세 번째 정유 공장을 짓기 위해 이제서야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공장은 베트남의 남부지방 바리아 붕따오에 지어질 것으로 예전부터 계획을 세워놨었는데 글로벌 공급 부족으로 정유 가격이 급등하자 부랴부랴 빠르게 짓겠다고 난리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획을 세웠으면 뭘 제대로 해야 하는데 베트남은 그저 허울 좋은 계획만 세우고 국민들에게 보기 좋게 포장해서 발표할 뿐 정작 일은 진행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베트남에는 원유도 있지만 천연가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천연가스 매장량은 이십사 점 칠조 세제곱피트의 매장량으로 글로벌 이십구 위의 매장량을 갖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동해, 중국에서는 남중국해라고 부르는 곳에는 천연가스 자원이 무궁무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로 인해 중국과 베트남은 계속해서 영토 분쟁을 하고 있기도 하는데요. 중국이 이렇게 베트남 동해를 탐내는 이유는 천연가스 등 자원 외에도 중국이 그동안 외친 중국몽을 이루기 위해 아프리카나 유럽 대륙으로 가는 중요한 바닷길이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은 수산물 수출로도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데요. 중국은 이러한 수산자원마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의 인근 바다는 중국 어민들의 물고기 남획으로 물고기가 씨가 말라버렸는데 베트남 동해에는 다양한 물고기들로 넘쳐나고 있는 것을 보고 눈이 뒤집힌 것입니다. 결국 중국은 무력을 앞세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자기네 땅이라고 하면서 뺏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트남은 중국과 대치하면서도 천연가스를 생산하며 근근히 버티고 있는데요. 참고로 천연가스 매장량이 세계에서 제일 많은 국가는 러시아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유럽 지역은 러시아가 천연가스 공급을 끊어버리자 유럽의 에너지 값이 폭등해서 폭염인 상태에서도 에어컨을 제대로 켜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아주 조금이지만 천연가스가 생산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 팔십육 위에 해당하는 아주 극소량의 생산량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원유 한 방울 나지 않지만 원유를 정제하는 능력은 세계에서 오 위 안에 들어가는 국가입니다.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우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해내는 한국의 국민성이 불러온 결과인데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에서 석유 제품을 생산하여 세계에 수출할 수 있었는지 그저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해 보일 뿐입니다. 감히 베트남은 절대 꿈꿀 수 없는 위대한 업적인 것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더욱더 위대한 나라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